아, 아, 어떻게 해야 되나. 예, 반갑습니다. 이제 자 태어난 지 한 삼 일 정도 지났는데 어, 집이 완전 개 쓰레기장이거든요. 개 쓰레기장. 그래서 원래는 태어나자마자 청소도 하려고 했는데 어, 솔직히 그냥 삼 개월 동안 핸드폰을 못 썼잖아요. 그래서 스마트폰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어, 뭐 핑계지만 그냥 뭐 그냥 그냥 계속 쉬다가 어, 오늘 청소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너무 혐오스럽고 영상이 혐오스럽고 극혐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못 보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어, 뒤로 가기를 해주십시오. 진짜 냉장고 보니까 전원이, 전원이 나갔더라고요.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세탁기 있는 부분까지 절반, <laughs> 절반 라인이 전기가 안 들어와서 냉장고는 진짜 와 이게 아 아무튼 냉장고까지 오늘 하기는 힘들 것 같고 일단 최선을 다해서 방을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 진짜야 아찔합니다. 근데 이거, 이거 이런 거 빨래 같은 거는 그냥 빨래 밖에 코인 빨래만 가서 돌리면 되니까 음, 맨 마지막에 하면 되고, 일단 이쪽, 이쪽이랑 설거지도 뭐 설거지도 한, 뭐 한 시간도 안, 한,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네요. 이, 이쪽부터 이쪽이 제일 문제죠. 아. 아이고.
여기가, 여기가 문제인데요. 쌀에, 쌀, 쌀에서 뭐 썩, 썩었나 이게. 아우 힘드네요. 설거지도 한 이 정도 했습니다. 아, 그냥 아 힘드네 그냥. <laughs> 뭐 완벽하진 않지만은 뭐 대충 이 정도 이 정도 했습니다. 예, 여러분 청소를 뭐 일단 설거지랑 뭐 이것저것 했는데 뭐 아직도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일단 청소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나머지는 다음에 일단 어, 빨래를 해야 돼요. 빨래가 좀 시급합니다. 꺼맣고 어, 이제 겨울 또 금방 오니까 겨울용 어, 이불이랑 다 빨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. 예, 그리고 아, 머리, 머리가 많이 길어서 머리 좀 자르려고 방금 미용실 갔다 왔는데 어, 지금 예약, 예약, 예약 때문에 좀 이따가 오라고, 한 두 시간 정도 있다, 있다가 오라고 해서 어, 단골 미용실인데 저를 보더니 어, 오래, 오래, 오랜만인데 살이 엄청 쪘대요. 어, 살이 엄청 쪘네 이러는 거예요. 예. 살이 지금 제가 지금 팔십 킬로그램거든요. 근데 보시, <laughs> 보시면 알겠지만은 몸은 여리여리하거든요. 몸은 여리여리한데 이게 얼굴이랑 배만 지금 엄청 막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솔직히 말해서 <laughs> 좀 어, 빨리 제 키에 팔십 킬로그램면은 딱 적당한데 이 영상이 봐도 그렇고 좀, 좀 이렇게 뭐, 뭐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예. 또, 예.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. 제가 병원에서도 계속 운동을 했거든요. 자, 자전거 한 시간씩 탔어요. 매일, 매일같이. 근데도 살이 이렇게 얼굴이랑 배만 찌니까 좋진 않습니다. 아무튼 이제 뭐 좀 쉬다가 두 시간 뒤에 머리 자르고 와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원래는 이것보다 좀 더 많이, 어, 자르는데, 어, 오늘은 그냥 좀 무난하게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. 제가 참 살이 많이 찐 것 같아가지고 머리를 또 좀 많이 짧게 자르면은 뭔가 불안합니다. <laughs> 이상할 것 같고 느낌이 딱 그래가지고 좀 얘기를 했죠. 그래서 이 정도 잘랐는데, 어, 마음에 드네요. 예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청소도 열심히 하고 머리도 자르고 해서 기분이 좀 나쁘지 않네요. 괜찮네요. 예, 좋습니다. 저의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뭐 일단 치료, 치료를 계속 해야죠. 아, 저는 아직 뭐 환자입니다. 환, 환자고 일 퍼센트도 나, 낫지 않았어요. 저는. 예, 일 퍼센트도 낫지 않는 환자고, 예, 웬만하면은 또 사람 만나는 것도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. 저 원 영상 찍고 나, 나서 연락이 많이 왔어요. 네, 좀 제가 거의 다 피했고, 어, 보자는 것도 좀 일부러 좀 뭐 좀 다음에 보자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, 몸도 좋지도 않고, 어, 해서, 어, 일단은, 일단은 제가 병원에서 일단 그래도 그냥 병원에 살 게 없으니까 계속 노트에 계속 많은 걸 적었거든요. 앞으로 뭐 할까 아, 뭐 하면서 이렇게 막 적었습니다. 앞으로 유튜브, 유튜브 컨텐츠나 뭐 그런 제가 또 이게 평, 이게 유튜브를 제가 평생 이제 알코올 중독자랑 청년 고독사만 할, 수, 할 수는 없고 하고 싶지도 않더라고요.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. <laughs> 이제 청년 고독사나 알코올 중독자 뭐 이거는 이제 그만 좀 하고 싶고, 제가 생각해두는 컨텐츠가 있는데 지금은 얘기하기 좀 그렇고 하면 또 뭐 좀 욕먹을, 욕먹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아무튼 아, 그렇습니다. 예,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, 여러분. 악플로 많이 달리는데 저는 솔직히 뭐 욕 먹어도 별로 타, <laughs> 타격이 없어요. 솔직히 이제 이쯤 되니까 <laughs> 타격이 없네요, 여러분들. 그냥. 근데 제, 제가 뭐 구독자분들께 실망을 많이 끼치고 항상 죄송하긴 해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제가 너무 아프, 뭐 그냥 뭐 아파. 그래도 뭐 환자 아닙니까 그냥 환자 환자잖아요. <laughs> 예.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. 어쩔, 요즘 또 영화 나- 영화도 나왔던데 어쩔 수가 없단가 영화 나, 나왔던데 진짜 어쩔 수가 없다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거 <laughs> 또 아, 그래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계속 노력하고 언제 또 제가 또 갑자기 또 딱 언제 갑자기 또 술, <laughs> 술 먹고 막 할지 모르겠지만은 네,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 죄송스럽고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